헬멧 끈. 아, 끈 안 했네.
뭐. 선수 손만 나왔으면
<laughs> 와, 씨.
와, 대박이다, 진짜. 여기를 어떻게 내려오신
이거 뭐 학사는 껌딱지네. <laughs>
올라갈 때는 풀채 남편 줘요.
아, 그래.
힘든데 이렇게 정상까지 2시간 넘게 끌고 올라가요.
와.
타고 나 타고 쭉 와서 또 이런 식이야.
와, <laughs> 여기까지 오다니.
등산 가자고 하면 그렇게 싫어하더니
<laughs>
비 오는 날 자전거를 끌고 등산을 하고 있네.
그러게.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아이고.
아마 재밌을 거야.
그래요?
주의해야 될 건 브레이크를 락만 안 걸면 돼. 특히 앞브레이크는 절대. 그냥 사사사사삭 타고 가면 돼.
네. <laughs> 타다다.
이렇게 사사사사삭 하고 그냥 가면 되는 거야.
<laughs> 가는 건가요?
여러 개가 있을 때.
<laughs>
잘 타고 내려와.
먼저 가요, 제가?
아니, 내가 앞에 가야 돼.
아, 네. <laughs> 엄청.
천천히 보고 못 오겠으면 멈춰요.
네.
그거 다시 연습하면 되니까 거기서.
네.
꼭 부부젤라 같다.
진짜. <laughs>
야, 씨. 어이가 없네.
사장님.
거기까지 탔네 그래도.
<laughs> 같이 가요. <laughs>
아까 나무뿌리 때문에 어려웠을 텐데.
네.
그냥 앞브레이크 놓고 왔어요?
네, 앞브레이크는 놓고 뒷브레이크만 살짝 살짝.
사사사사 그렇지. 그렇게 가면 돼.
네.
지금 탄 것처럼 타면 돼요. 어찌됐든.
네.
오! 어떻게 가? <laughs>
뒤가 미끄러지는 건 버틸 수가 있어, 방금처럼. 그렇지. 그렇지.
오!
거기 탄 게 대단한 거야.
<laughs>
가서 이번에 여기까지만 타봐, 여기까지만.
아, 꺾는 게 될지 모르겠네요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우와!
오케이.
와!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.
야! 미쳤다.
와우, 좋아.
<laughs> 미쳤다.
아니, 말도 안 되잖아.
우와. <gasps> 우와.
내가 선택을 하기 나름이니까. 꼭 뭐 이 라인이라고 해서 좋은 건 아니니까 나한테 내가 좀 타기 편한 라인으로 일단은 타보는 게 제일 좋아.
네. 갈게. 아하. 아하. <laughs> 여기서. 아, 방향이. 아하.
일로 가는 거야. 그렇지. 이쪽으로. 오!
오.
오!
오.
그렇지. 이쪽으로. 오! 오!
갈게. 아. 어. 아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어. 어. 페달에 발이 안 올라가.
타다타닥 왔을 때 내가 속도가 좀 빠졌을 때 살짝 속도 줄이고 다시 밀고 나갈 수 있는 그게 돼야 되는데 지금은 약간 그냥 탱크 다다다다다다다다 아! 다다다다다 아! 그냥 이거니까 제어가 안 돼서 그래.
<laughs> 네.
그거는 오늘 학상 가서 꼭 연습을 해야 돼.
네.
최대한 천천히 내려오는 연습을.
네.
그거 되게 중요해. 그래야지 내 브레이크 감을 정말 잘 익힐 수 있으니까.
알겠습니다.
자, 이제 밑에 나무 뿌리 구간 다시 또 가야지 이제.
오.
오이씨. 그러네. 오. 와. 오.
와. 와, 씨.
오.
좋았어. 좋았어.
우와. 우와. 우와.
와, 씨. 아니, 왜 이렇게 잘 타?
아. 아이고. 갑니다. 아. 우와.
나이스!
와.
아까 거기보다 여기가 더 어려운데.
진짜요?
네. 와, 씨.
아까 거기보다 여기가 더 어려운데.
내가 소름 돋는다.
고.
진짜 대단하다, 야, 씨.
후. 우와.
와우! 내려왔어!
네.
내려왔어!
와, <laughs> 와, 씨. 아, 이거 뭐야, 이거.
<laughs>
아, 여기 내려왔어.
아, 살짝 걸렸는데, 와.
오, 내려왔어.
오.
와. 와. 와, 진짜.
우와. <laughs> 자전거가 좋네요. 네. 우와. 우와, 무서웠다. 아.
오케이. 너무 위험하고 일로.
아, 네. 와, 거의 다 왔다.
It's a big old world. So what did I miss?
우와!
California girl,
오! 오!
Oregon bliss.
괜찮아?
Alright.
괜찮아. 아. <laughs> 네.
속도 조절이 안 돼요?
It's a matter of time, and it's a matter of heart.
와. 야, 씨.
Take a look at my life.
좋아하는데 잘 타서 다행이다.
Let's go back to the start.
야, 씨, 진짜.
And I don't know why I'm standing here while the rain is falling down.
아, 나도 타야 되는데. 아, 따라오길 잘했네. 어떻게 타야 돼, 이거.
And I don't know why it's crystal clear.
다음에 또 만나요라도 한번 해줘.
What could go? It's a
별 4개.
아.
오. 오. 아. 너무 무서워요. 아, 못 내려가겠어. 어. 고창보다 여기 더 무서운데?